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제가 늘 얘기합니다. 그 다육이를 구매하면 1년에서 횟수로 겨울 2번 정도는 나면 가장 멋진 아가야들이 된다. <laughs> 아가야들이 됩니다. 이 아이는 앙볼리라고 하는데 사실은 제 아이가 묵은 아이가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불과 한 1년 정도 된 듯 싶습니다. 작년 이맘때 정도에 제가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 앙볼리, 앙볼리, 앙볼리 이렇게 만원대 영상에 소개했는데 구독자님들이 아, 몰라봐 줬어요. 덜 이뻤어요. 아유, 내가 볼 때는 진눈의 안경. 자, 라인이 얼마나 이쁘게 그어졌는지. 아, 멋집니다. 끝내줍니다. 대단합니다. 아주 대단히 멋지죠. 제 keeping하는 아이들 속에서 제가 <laughs> 꺼내왔습니다. 너무 멋진 아이들. 자, 앙볼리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 아이 수미미티 꽃이 제가 이 아이들이 제가 6월 달에 지금 이렇게 새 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꽃대 올라옵니다. 여기 꽃대 올라오죠? 이렇게 멋진 아이가 1년 12달 꽃이 피는 아이, 제가 뭐라고 말해요? 아, 물을 주니 이렇게 다 살았어, 다 살았어. <laughs> 자, 하나는 5,000원, 5개 하시면 20,000원에 드립니다. 왜? 5개 정도는 식재해야만이, 얘는 2포트 식재한 포스고 얘는 5포트 식재한 포스입니다. 괜찮았어요? 앙볼리가 더 이뻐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아이 50령 옥 꽃도 예쁘고 지금은 가격이 저렴하죠. 예전에는 제가 한 요 정도 포스를 한 4, 5천원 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어우, 야를 얼마요? 6,000원. 50령 옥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 아이 아따, 러우 금이요. 정말 예뻐요. 끝내줘요. 러우 금이고 가격은 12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아, 영상이 좀 아쉬워요. 전체 단체샷 좀 한 번만 가봐라. 자, 이렇게 멋진 러우 금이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laughs> 아, 이뻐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모건 뷰티, 제가 원종 모건 뷰티 꽃이 펴봐야 알아요. 아유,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한 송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 제가 몇 년을 기다렸어요. 맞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꽃대가 6개 있습니다. 가격은 40,000원이고 이 모건 뷰티는 단품이에요. 수량이 더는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모건 뷰티 요거 5,000원. 7.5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모건 뷰티는 5,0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요 아이 살사베르데. 요 아이도 단가가 좀 있었죠. 그래서 늘 제가 꿈에 그리던 아이, 품고 싶었으나 단가 때문에 못했던 아이, 살사베르데 가격은 5,000원. 그리고 제가 잠시 이 뒤에, 아유 세상에 진짜 이뻐요. <laughs> 자, 감상 좀 잠시 하시겠습니다. 이 아이요, 핑크 크리스탈이고 가격은 얼마예요? 5,000원. 어머, 5,000원짜리 하니까 좋다. 그래요? 나도 좋아요. 그 다음에 이 아이 레드벨. 요 정도 포트는, 아, 색감이 덜 나와요? 어머, 그래요. 참 또 오늘 또 해질녘인가 보네. 레드벨 5,000원. 그 다음에 제가 이 분홍 립스틱이요, 8,000원. 얼마나 풍성하고 얼마나 소담스럽던지. 자, 어휴 세상에. 분홍 립스틱 가격은 8,000원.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이 여기 와서 가장 머무르는 시간이 긴, 자, 집시 대품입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중에 정말로 대품 집시예요. 가격은 40,000원. 집시 대품은 40,000원. 그 다음에 이 아이, 조금 작은 아이는 군생이죠. 가격은 12,000원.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보여질 때는, 아, 나는 12,000원 달라, 혹은 40,000원짜리 달라, 이렇게 하시면 제가 큰 도움이 <laughs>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잠시 갈게요. 아, 이 아이의 매력을 모르시죠? 정말 꽃이 너무나 예뻐요. 이게 문바인이고 얘도 하월시아 중에 하나인데, 제가 맞아요. 하월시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젤리처럼 생겼는데 젤리처럼 단단단단 말랑말랑합니다. 문바인 가격은 20,000원. 그 다음에 제가 이 아이 미니문 코노. <laughs> 자, 미니문 코노 변인데 이 아이는 12,000원. 자, 그 다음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정말 멋있었어요. 하월시아가 이렇게 키우니까, 근데 제가 이보다 더 키우고 있습니다. 자, 앵수정은 30,000원이 있고 8,000원짜리는 요렇게 8,000원짜리요? 가격이 없어요. 그럼 가격 꽂아서 다시 비교해야지. 자, 구독자님들이 대부분 이렇게 하면 어우 크다, 아유 크다. 에이, 큰 애기하고 비교를 해봐요. 돈 차이는 있지요. 자, 이렇게 해서 앵수정 8,000원, 30,000원 금액을 말씀해 주시면 될 듯 싶습니다. 라이프티그라, 잠시만요. 이 아이가 라이프티그라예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구독자님들이 고지 들으시겠어요? 자, 이 아이와 이 아이가 같이 들어온 아이예요. 그릇. <laughs> 화분에 따라서 크기가 다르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자, 큰 아이는 30,000원이요. 작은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이 라이프티그라도 하월시아이지만 그 빛이 조금 덜 들고 통풍이 조금만 덜 되더라도 정말 정말 멋지게 우리 집에서 가장 바람이 덜 통하고 가장 햇빛이 덜 되는 곳에서 키우는 아이 라이프티그라 진짜 이뻐요. 자, 두 개 비교합니다. 라이프티그라와 앵수정. 그러니까 아이고 다 이미지가 완전 완전 다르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 수정이라고 하는 아이 하나만 보고 갈게요. 야도 맞아요. 이제 제가 조금 확실히 품은 아이는 얼굴을 다 알겠는데 품지 않으면 모르겠더라고요. 요 아이는 수정이고 가격은 8,000원. 자, 그리고 옥수정이요? 에이, 봐봐. 자, 옥수정하고 수정하고 똑같지 않아요. 자, 똑같으면 제가 이죠. 다르죠? 다르죠? 수정은 8,000원, 옥수정은 5,000원. 그 다음에 제가 키운 아이 자옵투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세 개가 다 다르죠? 그리고 쿠페리금 12,000원. 네 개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laughs> 가고 싶은데, 자, 이 후박이라고 하는 아이는 5,000원이요. 자, 그 다음에 삼전수라고 하는 아이는 5,000원인, 12,000원인데, 자, 같아요? 틀려요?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하나만 봤을 때는 어휴, 걔가 걔 같고 얘가 얘 같잖아요. 같이 비교했을 때 확연히 다릅니다. 후박 삼전수. 그 다음에 얘는 임펠라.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나도 얘가 혹시 보초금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임펠라라고 이름이 정확히 있습니다. 임펠라 가격은 5,000원. 그 다음에 이 아이 아트로푸스 카뮤전트. <laughs> 앞으로 푸스 카뮤전트. 아유, 이름 어려워요. 아유, 이름 좀 쉽게 하지. 자, 그 다음에 얘요. 첼로. 구독자님들이 가장 피멍을 좋아하셔요. 피멍 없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흥 하셨잖아요. 자, 피멍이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gasps> 그거 봐요. 첼로 8,000원. 끝내주죠? 7.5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얘는 글램핑크. 글램핑크요? 8,000원이요? 아유, 진짜 이쁘다. 자, 색감 한번 보시게요. 요 색감이 1년 12달 얘는 물이 빠지지 않아요. 자, 글램핑크이고 가격은 8,000원이 맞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gasps> 색감 이쁘죠? 끝내주죠? <laughs> 예, 멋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환엽 제이드스타인데 10,000원짜리 포스가 이렇게 날 수가 없어요. 10,000원짜리 포스인데 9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포트 괜찮어요. 그리고 제가 이 아이 팬텀골드 구독자님들이 아유, 까망 시리즈 중에 으뜸이라고 칭찬, 극 칭찬해 주셨던 팬텀골드이고, 이 아이는 제가 맞아요, 자구 따서 키운 아이예요. 팬텀골드 가격은 10,000원. 포트는 9.5cm 포트. 왜냐면 이왕이면 조금 키워줘야지, 그죠? 이왕이면 조금 더 키워드리려고 팬텀골드이고, 제가 팬텀골드를 최초로 소개할 때 이 정도 크기는 50,000원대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소개했어요. 5만원대. 아우, 제가 키우면 종자. 아유, 그럼 내가. 자, 금도 이렇게 들어있죠. 팬텀 골드는 금 교배 종이어서 금기가 다 있습니다. 그러나 팬텀 골드 금, 아유, 누가. 얘도 맨 처음에 뭐, 얘도 금 있잖아요. 금. 팬텀 골드도 고가에 판매되었던 아이고 다남다육이, 예, 맞아요. 농사로 늘린 아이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가능해요. 예, 지금 현재도 조금 대품은 6만원대 파는 아이가 있습니다. 팬텀 골드. 팬텀 골드도 이 정도 크기만 해도 제가 비싸게 영상에 올렸던 아이. 아이, 그때는 그 시절에는 비쌌잖아요. 자, 쉘부르. 쉘미르 아니고 쉘부르. 어머, 얘는 왜냐면 애기 하나만. <laughs> 예, 제가 이 쉘미르가 있거든요. 쉘부르가 있거든요. 근데 쉘부르도 예전에 명품 하면 한 몸값을 했던 아이. 쉘부르 가격은 10,000원이요. 9.5포트. 자, 보시면 제 아이 맞죠? 제가 늘린 아이는 이렇게 흙이 쑥쑥이라고 <laughs> 써 있어요. 자, 혹시 군생이요? 군생도 가격은 같습니다. 쉘부르 소자라고 되어 있어요. 쉘부르 소 가격은 10,000원. 대품으로 키우면 얘도 대형 품종입니다. 그 다음에 퓨얼러브. 이뻐요? 퓨얼러브? 가격이 6,000원, 특가 6,000원, 퓨얼러브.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제가 구독자님들께 정말로 멋지고 예쁘고 귀한 아이들 소개해 드렸어요. 이화랜드였고, 소문만 듣고도 줄 서서 구매하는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이하이 하셔요? 제가 하월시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매대 하나 그득하게 하월시아를 멋들어지게 키우고 있습니다. 하월시아 좋은 점은 이거예요. 빛이 조금 덜해도 통풍이 조금 덜해도 치마도 안 입고 색깔 날 걱정 안 하는데 1년 12달 이렇게 푸르름이 그득합니다. 지금 보는, 예, 우리가 이제 빨간 포트 크기 정도 하죠. 7.5포트 크기에 되어 있는 아이는 앵수정이고 가격은 8,000원입니다. 제가 이보다 더 작은 자구를 받아서 키운 아이는 이렇게 커요. <laughs> 자, 제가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자, 앵수정 큰 사이즈는 30,000원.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영상에 올릴 때는 구독자님이 나는 8,000원짜리 작은 소자 달라 혹은 30,000원짜리 달라 하시면 됩니다. 얼만큼 멋지냐면 정말 멋져요. 제가 이 하월시아 기다리시는 분이 꽤 많습니다. 그 선인장, 하월시아, 그 다음에 이렇게 동형다육 이렇게 좋아하시는 그 군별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아유 생각이 안 나서 그래요. 자, <laughs> 그런데 조금만 키워보시면 이렇게, 그죠? 자구 쫑쫑쫑. 요 아이는 12cm 포트에 있는 아이는 앵수정이 30,000원이고 7.5cm 포트에 있는 아이는 8,000원. 자, 그러면 제가 이 아이 너무나 멋지게 키웠죠? 아유, 이쁘다. 얘는 라이프티그라라고 제가 처음 다육이를 시작할 즈음에 요렇게 작은 아이가 20,000원, 30,000원 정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두 가지를 소개하는데 작은 아이는 10,000원, 라이프티그라. 그리고 조금 더 12cm, 아유 얘는 목도리 긴다, 그죠? 조금 큰 아이는 30,000원. 크다라는 거는 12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작다 그러면 7.5cm 포트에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이런 하월시아를 겁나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조금만 중품 이상으로 키웠을 때 정말 멋져요. 조금만 더 포스나게 키우면 참으로 멋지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팜이 왜 여기 왔을까요? <laughs> 필요하신 분, 아유, 화이트팜 키핑장에 계신 분은 무조건 화이트팜을 2개 이상 하시길 바래요. 얘는 종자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현재 5.5cm 포트이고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하월시아 더 갑니다. <laughs> 얘는 후박이라고 합니다. 후박 어떻게 다르냐고 어떻게 말로 설명할까요? 그죠? 눈으로 확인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자, 후박 가격은 5,000원. 아우, 얘는 착하네. 그리고 5,000원짜리 하나 더 있어요. 자, 5,000원짜리 하나 더 가도 될까요? 자, 후박. 후박이에요, 후박. 아유, 후박. 그 다음에 옥수정도 5,000원이에요. 옥수정. 옥수정도 5,000원이에요. 옥수정도 5,000원이에요. 포트는 다 7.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옥수정이고, 그리고 얘는 수정. 아우, 수정. 아까는 앵수정. <laughs> 맑고 투명하고 수정처럼 빛이 난다고 해서 수정이라는 이름이 다 가졌나 봅니다. 자, 수정이고 가격은 8,000원. 옥수정 5,000원, 아까 앵수정은 8,000원. 그 다음에 저는 이 아이를 아우, 안 팔리면 좋겠어요. 임펠라라고 합니다. 제가 포트를 조금만 15cm에 키우면 어마무시하게 멋진 아이가 될 듯 싶습니다. 임펠라이고 가격은 5,000원. <laughs> 자, 그리고 어머, 오늘은 다 비슷비슷해요. 아유, 그런 소리 마세요. 자, 다 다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두 개 앵수정과 라이프티그라요. 다르잖아요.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저도 창이 이 아이와 저 아이가 다 비슷비슷했으나 어느 순간 얘는 푸에블라네, 얘는 마리아네, 얘는 에보니네 그러듯이 하월시아도 조금은 구분이 가요. 구분이. 그런데 하나 있을 때 얘 뭐더라? 잘 모릅니다. <laughs> 또 특히 구독자님들이 집에 있는 아이 얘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 모릅니다. <laughs> 자, 삼전수라고 합니다. 7.5 포트 식재되어 있고 비슷비슷해 보여도 다 다릅니다. 제가 <laughs> 이 아이들은 만약에 영상으로 판매가 되면 나머지는 제가 전체 다 쭉 아까 12cm 포트, 15cm 포트로 키울 예정이에요. 삼전수 12,000원. 그 다음에 얘는 이름이 엄청 어려워요. 아트로푸스 카뮤전트. 자, 이름 보여드릴게요. 그냥 아트로라고 하셔요. 이름은 다 써드리나 아트로 달라. <laughs> 아트로 달라. 또 이것만 모으시는 분이 계세요. 아트로 달라 하셔요. 아트로푸스 카뮤전트. <laughs> 아트로푸스 카뮤전트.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참 멋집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조금, 지금부터 다시, 얘는 석영. 석영 5,000원이요. 요 9cm 포트인데 이렇게 짱짱합니다. 석영입니다. 그리고 하나, 얘요. 지난번에 구독자님 제가 첼로 물이 아직 덜 들었네요 했더니 흥하셨죠? <gasps> 이렇게 이쁘답니다. 첼로. 가격은 8,000원. 이제 핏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자, 단체샷 가자. 아그들아, 하나 둘 셋 찰칵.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글램핑크. 아, 이뻐요. 여름 내내 물이 빠지지 않는 글램핑크입니다. 가격은 8,000원. 괜찮죠? 가격 8,000원. 자, 그리고 제가 여기 갑니다. 여기 환엽 제이드스타. 환엽 제이드스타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괜찮았죠? 환엽 제이드스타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로 예쁘고 튼튼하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을 영상 쭉 이어갑니다. 네, 러블리 로즈 때 밭으로 제가 옮겨왔습니다. 요 아이들 전부 다 제가 잎꽂이로 키웠고 출하 후에도 최소한 3, 4개월 이상 정도는 지난 것 같습니다. 출하하는 아이 크기 저도 합니다. 출하하는 크기는 저희도 이제 농장에 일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출하하는 크기를 있는데 저는 그보다 더 오랫동안 매대에서 묵혀서 구독자님께 배송을 합니다. 나는 얼마예요? 자, 제가 이렇게 잎장 하나에서 2도 나오죠? 3도 나오죠? 혹은 하나가 나오기도 합니다. 잎꽂이 합니다. 적심해서 아가야 난 받지 않습니다. 잎꽂이만으로도 충분히 충당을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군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맞아요. 얼굴이 틀리잖아요. 자, 나는 러블리 로즈 외두짜리로 10개 달라 그러면 3만원인 거예요. 하나에 3,000원. 그리고 나는 군생으로 12 달라 그러면 2만원인 겁니다. 두 당 가격이 다릅니다. 얘는 엄마 몸 하나에서 셋이서 자라는 거고, 얘는 엄마 몸 하나에서 나는 나 홀로 자라기 때문에. <laughs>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나는 요 종자 포트예요. 쪼꼬미 포트 저희가 7개 25,000원에 판매하는 쪼꼬미 시리즈에도 러블리 로즈 식재되어 있고, 수제분 6번에도 러블리 로즈 식재되어 있고, 수제분 8번에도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께 소개해드리고, 잎장 하나 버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모아서 모아서 어느 순간 또 제가 이렇게 흙에다 올려놓으면 아이들이 자생을 하게 되는 거죠. 러블리 로즈 멋있죠? 자, 한 번 더. 서인경분 요 근간에 요거 직사각형이죠. 그리고 서인경분 약간의 꽃다발 같은 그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해서 배송 원하시면 배송해드립니다. 자, 떼창은 들어봤어요? <laughs> 아우, 떼창은 들어봤어도 떼밭은 또 내가 다남 때문에 또 처음 봐. 자, 러블리 로즈 떼밭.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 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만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흑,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흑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흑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흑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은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흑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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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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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에 7,000원. 그 다음에 중자는 어디다 쓰냐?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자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는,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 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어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혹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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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